타워에 도착합니다.
어, 비누님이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봉인 해제할까, 이거? 봉인 해제 각인데.
점수 영 대 일.
폴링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레전드. 사 초. 나, 와. 힐 밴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한조 또 어디 갔어?
어, 나 피 일인데?
어, 아.
아, 나 피 일인데.
우리 일단 다 죽어, 그러면.
연습이 완벽은 아니지만 멍이랑 또 필수지.
한전이 이거 왜 잘렸어? 너무 아프시는데. 우리가 자리 먹고 시작했는데. 깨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맥크리 할래요? 맥크리. 아니, 한조 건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한 명 없지 않나? 가, 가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정면, 정면, 정면 가봐, 정면, 정면.
폴링 할게요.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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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왼쪽 외가, 왼쪽 외가.
직전이에요.
레, 레프트, 레프트.
곧 나아질 거예요.
힐 절대 안 주는데.
아, 이거 왼쪽 마킹이 안 된다, 이거.
이거. 이거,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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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라, 메이 반피, 메이 반피.
어디
아, 나 피하겠다, 이거. 앞에, 앞에 와봐, 앞에. 정리해야 돼, 정리해야 돼. 여기 오리사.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제가 보살펴
빼자, 빼자. 좀, 좀, 오른쪽 와서 막아, 오른쪽 와서.
궁극기 준비됐어요.
아, 앞에 막아도 되는데?
우리 라인이 없네.
제가 가드릴게요.
라인 지금. 폴링.
눈보라 끊었어.
막을 때는
눈보라 끊었는데 나 이거 어떻게 나가냐? 어, 왜 라인 왜 죽었어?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그게. 저 레전드야.
방벽이 내가 앞장
위안.
어, 나 이거 눈보라 끊어졌는데. 몇 개야 돼, 앞에 깨야 돼, 앞에 깨야 돼.
아까보다 더 잘하고 있어.
우리 메이 깨야 돼.
곧 나아질 거예요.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라인 있고.
오, 나 뒤집어졌다, 또.
아, 화강 있어요? 간다? 아, 없어, 없어, 없어.
치료해드릴게요.
좀 있으면 생길 거야. 저거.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아, 이거 빨리 죽어야 돼. 이거 메이공 바로 써요, 그냥.
포기하지 않아. 치료해드릴게요.
비벼야 될 것 같아.
왼쪽 나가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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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냥 왼쪽으로 나갈게요.
제가 봐드릴게요.
와, 진짜 개오반데?
마세요.
밟을 사람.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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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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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필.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이 대일, 일 대일.
어림잡
어, 메이공 못 먹었어. 우리, 오리사 없는데 앞에서 못한다, 이거. 풀링 한조 해요, 이거.
상대 공 뭐였지? 오케이.
방패 천개.
정면 메인. 애들 다 정면? 네. 한조님, 나 폴링 있어?
눈 바꿔놨어, 눈 바꿔놨어.
나이스.
아, 우리 메이케어, 빠져보세요, 빠져보세요, 빠져보세요.
폴링 해드릴게요.
한조 flanking, 한조 베란다 flanking.
아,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이거 안 되나? 어.
나이스, 이제.
아, 이거 더 이상 해줄 게 없다, 진짜. 눈보라 다 끊었는데.
그니까.
아, 눈보라 잘 끊었는데. 미쳤네. 그럴 수 있지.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바티 죽겠다. 앞에 밀어봐, 밀어봐, 이거. 라인, 라인. 라인 개피. 한조 왼쪽. 뭐야? 와씨. 한조 왜 이렇게 잘했어? 오, 뭐야? 와씨. 실력자인데?
시그마, 시그마 먼저, 시그마 먼저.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좀 해볼까? 아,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치료해드릴게요. 고쳐드릴게요. 좀 나아졌죠? 챙겨드리죠.
왼쪽에 위도 온다.
기분이죠?
위도 왼쪽이, 위도 왼쪽이, 위도 왼쪽이, 위도 왼쪽이, 위도 왼쪽이. 여기 앞에 힐러들 정리하자, 이거. 와봐. 야, 안 빠진다. 불사 깔고.
곧 나아질 거예요. 고쳐드릴게요.
오이, 시그마 죽겠다. 야, 바티 힐해야 되는데? 여기 와서. 얘 나 노린다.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시그마 먼저, 시그마 먼저, 시그마 먼저.
곧 나아질 거예요.
왼쪽에, 왼쪽, 아, 다 잘랐네.
제가 지켜드릴게요.
뭐야, 왜 디젝터 다 잘라버렸어.
좀 나아졌죠?
풀링, 풀링 해봐, 풀링.
치료해드릴게요. 멀쩡해지셨네요.
여기 메이 왼쪽이, 왼, 메이 왼쪽. 우리 오리사 쪽에 도와줘봐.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앞에 시그마, 시그마.
곧 나아질 거예요.
메이공이 슬슬 있으니까 메이 쪽으로 가볼까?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부숴봐, 가운데 거, 가운데 거.
지금 막혔어요 이거.
가운데 거 부셔, 부셔. 아니, 부시면 되는데. 돈필, 돈필, 돈필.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이거 앞에 자르자, 이거.
제가 앞장설게요.
아.
곧 나아질 거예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상대 메이궁 와요? 안 되는데. 어, 별 상관 있겠다.
야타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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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커. 아, 근데 얘 나 본다. 얘 나 본다. 왼쪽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필, 시그마 필.
할라나 이거.
시그마 필.
바티 형 준비 조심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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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나이스.
메이 필, 메이 필, 메이 필. 와, 잘못하면 뒤질 뻔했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오리사에.
그게 너의 마지막 실수. 오, 사, 삼, 이, 일.
정코 조심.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엥? 나이스.
아, 정면 가자, 정면. 여기 더, 더, 더. 더, 더.
방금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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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못 봤어.
아, 정면 가, 정면, 정면.
제가 지켜드릴게요.
한 명 오는데 왜, 왜 왼쪽 가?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방배 잘못 깔았다.
이거 오른쪽에 위도 있다, 이거. 바티 개피, 바티 개피. 불사 빠졌어.
좀 나아졌나?
바티바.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 우리 자리 먹어도 되는데. 야, 이 둘 잘랐는데, 위도가.
아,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반피. 뭐야, 아, 정코 왜 여기 있어? 아, 정코 왼쪽이, 정코 왼쪽이.
고쳐드릴게요.
뭐, 나가.
지금은 그거에 없네.
시작하고 나갔어.
어, 오리사 혼자인데? 이거 오리사 개피. 둘 없다, 둘 없다, 둘 없다.
이거 위도만 조심하면 위도 봐도 될 것 같아.
위도 봐줄게요, 위도. 위도 피, 위도 피, 위도 피, 위도 피. 아. 아, 삑사리 났어.
와우.
아. 이거 정면 밀어요.
시그마 어디 갔어? 바티 봐줘, 바티 봐줘, 바티 피일인데?
아니, 이거, 둘 잘라야 돼, 둘.
이제 올라가는
시그마까지 있잖아.
챙겨드리죠.
수업이 가는 중.
타이어 있어요. 타이어 아직 안 썼다.
내가 봐드릴게요.
그, 오리사가
어, 뭐야, 나 왜 이거 나갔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시그마 형이 천천히 가.
좀 낫죠?
가버렸는데?
상태 천개. 이거면 좀 나아질
이거 왼쪽 말고 오른쪽이 가야겠는데? 정크랫이면?
위도 잘랐다.
가는 건 참 좋은데.
시그마 혼자 가게 하고 가야 돼, 우리.
우리가 바티가 와야 돼.
기다리자, 일단. 일단 시간 밀어놨어, 시간 밀어놨어. 정면 가, 정면 갈 거면 가고. 정면 밀자, 지금.
파이어 글러브.
끊었나? 야, 정면 밀면 돼, 밀면 돼.
파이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오리사 봐봐, 오리사 봐봐. 거점에 오리사부터.
있으니 이리 오세요.
오리사 봐줄 사람.
시그마 다필, 다필, 탱커 다필. 정크도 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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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덩크. 나이스.
아, 지지.